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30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온도 영상 23도 4시에 밥 배달을 출발했습니다. 우리 꽁치야, 아이고 아이고, 꽁치 밥그릇을 완전히 나뭇잎으로 덮어버렸네. 헐. 네, 예비용 밥그릇이 있으니까 일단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완연한 가을 속의 수락산입니다. 네, 그리고 꽁치가 나오진 않았지만 일단 밥을 차려줬습니다. 아이, 낙엽을 쓸어다가 꽁치 밥그릇을 갖다 덮어버려 가지고. 자, 일단은 다음 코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안녕, 쌈새가. 아유, 아유, 걸로 들어가는 거야? 야, <laughs> 야, 거기 딱 숨어 있으니까 딱 좋다, 야. 어? 아이고, 기다리고 있어. 밥 차릴게. 아이고, 우리 삼색이 잘 먹네. 배고파졌나 보네. 야, 야생에서야 그렇게 먹으면 진수성찬이야. 많이 먹어라. 그렇지, 그렇지. 네, 닭고기하고 캔하고 사료하고 좋습니다. 많이 먹어라. 밥이 보약이다. 아찌 간다. 아유, 완이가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여기다 밥을 하나 차려주고 그 계곡 옆 데크로 넘어가서 또 밥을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완아, 완아, 여기 와서 먹어라. 이쪽에 또 우리 초록이가 나왔습니다. 초록이. 초록아, 아유, 야옹야옹이야. 아유, 나왔다고. 반갑다고. 초록아. 아유. <coughs> 야, 완아, 니 밥 저기 있잖아. 저기, 저기. 어떡하지? 초록아, 일로와. 완이도 일로 오고. 여기 또 누구 있네. 5분이 어디 갔어? 5분이 작지만 있고. 여기 네 마리나 있는데. 5분이가 안 보이네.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여기다 하나 주고. 너 이거 먹어. 일로 와. 싸우지 마. 잠깐 기다려. 밥 차리자. <laughs> 그 위로 올라왔어. 아이고, 우리 초록이 예쁘게 생겼네. 자, 초록이 이거 먹어. 어이구, 아직도 낯설어. 초록이 일로 와. 이거 먹어. 그리고 너 완이 일로 와. 완이 이거 먹어. 완이는 이거 먹고. 그래, 완이는 이거 먹고 초록이는 이거 먹고. 초록이 일로 와. 이거 먹어. 완이는 거기 먹고. 옳지. 많이 먹어라. 여기도 두 개 줬는데. 5분이 작지? 야, 5분이 작지? 그 앞에다 갖다 놨어. 먹어. 저쪽에 초록이하고 완이하고 잘 먹고 있습니다. 아직 갈게. 싸우지들 말고. 1인당 밥그릇 하나씩이다. 자, 완연한 가을입니다. 낙엽 밟는 소리가 부시럭 부시럭 나기도 하고. 어휴, 이 계곡 옆 데크 쪽으로 아이들이 많이 나왔고, 5분이는 또 가을 나들이 나간 것 같습니다. 짝지만 남겨놓고 이동. 이등병. 아유, 야옹야옹이야. 반가워. 아웅 아웅. 아유 아유, 그래도 배달부로 또 알아보고 또 야옹야옹 그러네 또. 야옹. 오야. 아웅. <laughs> 야옹 야옹. 이등병. 가서 보자. 치즈 산모가 안 보인다, 야. 어이구, 어이구. 밥 차리자. 어이.
한 바퀴 돌고 있네요. <laughs> 빨리 밥 줘. 아유, 우리 치즈가 나왔습니다. <laughs> 가. 먹어야지 이제. 먹어. 밥 차렸어. 가. 앞으로 전진. 치즈야, 앞으로 전진. 전진해 빨리. 전진. 내가 좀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가, 먹어 빨리. 야, 까마귀들 날라온다. 야, 까마귀가 저기 벌써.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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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또 물고 갈래나 먹고 갈래나. 네, 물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또 새끼들한테 먼저 가네요. 그래, 그래. 야, 까마귀 너희들 저리 가. 깍깍이들. 네, 우리 이등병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이등병, 어휴, 많이 먹었네. 더 먹어. 마음껏 약간 먹고 가. 옳지, 옳지, 옳지. 많이 먹어. 아직 간다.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B코스 출발했습니다. 23도에 아주 딱 좋은 가을 정취를 느끼면서, 오우, 강아지 멋있다. 어? 야, 지금 강아지 입마개를 벗기는 걸 봤어요. 산책시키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수염이, 야옹한다, 야옹. 수염아, 아유, 배달부가 이 맛에 배달하는 것 같습니다. 아유, 우리 수염이 야옹. 반갑다고. 아유, 야. 야, 가지 좀, 나무가지 조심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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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어야지. 옳지. 수염아, 너밖에 없냐? 친구 없냐, 친구? 어? 수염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이구, 이 여유. 아유, 반갑다고 야옹했어. 아이고, 우리 포지티브님이 그냥 사료를 듬뿍 놔두신 것 같으네요. 그러면 캔하고 닭고기만 좀 주면 되겠네요. 어이야, 기다려봐.
아이고, 우리 수염이가 그냥 닭고기 맛을 알죠. 금방 삶아가지고 고소한 향기가 풀풀 나는 닭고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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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네. 아유, 잘 먹어. 아이고, 행복해라. 네, 얼마나 행복할까요? 야생에서 마음대로 뛰어놀고 이렇게 배달부가 갖다주는 향긋한 닭고기를 먹으니 청와대 안 부럽지? <laughs> 그래, 많이 먹어라. 아찌 간다. 네, 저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08계단 군부대 옆에 팬다네 집 왔는데 팬다가 어디 소풍 갔나봐요. 저기다 그냥 밥만 일단은 차려줬습니다. 이따 와서 먹으리라 생각을 하고, 가면 갈수록 수락산 가을이 단풍으로 물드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공기 좋고, 야, 가게만 있다가 이렇게 수요일마다 배달 와서 느끼는 이 가을의 분위기 아주 너무 좋습니다. 아, 끝내줍니다, 아주. 네, 어느덧 네, 전망대까지 왔습니다. 오, 야, 도봉산에 올라가서, 저 북한산이지. 북한산에 올라가서 저기 노을 지는 서해안을 바라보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아, 해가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주사위! 아하하, 주사위 봤어요, 봤어. 어이, 주사위! 네, 주사위가 기다리고 있었네요. 너 어디 가냐? 주사위 어디 가? 어? 나는 네가 어디 가는지 안다. 주사위! 절벽타기 할래? 가서 응아하러 갈래? 절벽타기 할래? 네, <laughs> 우리 주사위가. 자, 네 발을 가지고 이렇게 절벽타기를 유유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 희한해. 꼭 얘는 밥 차리는 동안에 또한 두어 바퀴 더 돌 겁니다, 아마. 주사위 밥 차리자. 너 거기 앉아있다 밥 차리면 한 바퀴 더 돌 거지, 너. 자, 밥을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잠실의 롯데타워가 시야에도 흐리게 보이고 카메라에도 너무 흐리게 보입니다. 안개 미세먼지가 꼈는지. 저쪽 북한산 뒤로는 석양 노을이 있고 이쪽으로는 도봉산이 있고 여기에는 우리 주사위가 있습니다. 주사위 오늘 배 안 고파? 빨리 안 달라붙네. 달라붙어, 달라붙어. <laughs> 주사위, 어? 많이 먹어라. 아, 완연한 가을입니다. 아주 그냥 멋진 가을. 오, 야. 자, 구독자 여러분, 네, 석양의 노을을 그리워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구 채널이지만 우리 구독자님의 뜨거운 응원과 힘찬 성원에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생명이 소중하다는 걸 알고서 우리 길냥이들을 위해서 밥을 주고 있는 우리 전국에 계신 캣맘 캣데디 여러분 너무 수고가 많으십니다. 우리 보보 수락산 동물 밥배달부도 소중한 생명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밥배달을 거의 13년, 14년차 우리 보보가 하고 있습니다. 네, 더욱더 뜨거운 응원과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배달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짱짱! 강철 충성! 구독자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쪽에서 주사위가 접근을 했습니다. 주사위 많이 먹어라. 아찌 간다. 내려오는 길에 우리 쭈리네 맛집에 우리 네로 사촌, 네, 네로 사촌이 <laughs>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네요. 아이고, 많이 먹자. 밥이 보약이야. 아이고, 열심히 먹네. 잘 먹어라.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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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간다.